어, 또, 또 내리다.
진짜야, 진짜.
와, 눈발까지 잘 나옵니다.
아, 저기?
<laughs>
예. 오세요. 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, 선배님. 예. 예, 예. 선배님, 저는 다음에, 다음에 같이 하겠습니다. 여기 눈 옵니다, 선배님, 지금. 아, 진짜요?
이천십육 년 첫눈입니다.
예. 음.
고기 먹을 수 있어.
<laughs>
내가 가서 끓일게.
예, 선배님.
<laughs> 이건 제대로 후킹된 건데.
예.
예?
예, 예. 예. 알겠습니다, 선배님. 전화 드려보겠습니다. 예, 선배님, 예. 어, 선배님, 그, 저기,
예?
맨 가쪽에서 그렇게 걸어 놓으셨어요. 와. 선배님 낚시 기술이 대단하신데?
아유, 난 작년에 반도 안 돼. 이건 제대로 후킹된 거 아니야. 이건 그냥 끌고 가야 된다. 줄이 너무 길어서. 줄이 너무.
어, 크다. 어? 커, 얘가. 근데 얘가 좀, 조금 불편한 애 같다. 근데 좀,
줄이가 뭐 이상하지 않아?
어, 좀 불편한 애 같아요. 아유.
아닌데? 일단 끌어내고 보는 올리라 이거. 오.
아닌가? 어, 대단한데?